안녕하세요. 안정적 인생 이막을 갈망하는 오공칠오 세대들이 무엇을 걱정하는지 살펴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고민하는 콕알 TV 이종범입니다. 오늘 영상은 은퇴 후에 자녀들의 노예가 되어서 벌벌 떠는 부모가 늘고 있다라고 하는 주제로 잡았습니다. 본 영상을 보시면서 부모와 자식 그리고 형제들의 관계를 떠올려 보시고 돈과 관련해서 은퇴하는 부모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을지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생각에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도 있듯이 핏줄이라는 인연이 돈과 관련해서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시 불교의 경전인 아함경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어느 이른 아침에 부처님께서 탁발하시려고 성 안으로 들어가셨다가 늙고 쇠약한 어떤 노인이 지팡이에 몸을 의지한 채 구걸하는 모습을 보시고 그에게 물었답니다. 어찌하여 늙고 쇠약한 몸인데도 거리에서 구걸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구걸하고 있던 노인이 하는 말이 아들을 키워서 며느리를 맞아들이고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었더니 늙은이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쫓아내는 바람에 이제 의지할 곳도 없는 처지라서 이렇게 걸식하고 있습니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던 부처님은 그 노인에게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거나 교리가 기록된 게송을 일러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그 게송을 말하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어차피 의지할 곳도 없는 구걸 노인은 부처님이 시키는 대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게송을 전하기 시작했죠. 나는 아들을 낳았다고 기뻐했고 그 아들을 위해 애써 재산을 모았으며 아들을 위해서 며느리를 들인 후에 재산을 물려주었는데 결국은 집에서 쫓겨나게 되었다네. 마을의 어떤 불황한 자식이 늙은 아비를 등지고 버렸으니 얼굴은 비록 사람이지만 그 마음은 나찰 악귀라네. 늙은 말은 쓸데가 없다고 하여 보리껍질 먹이까지 빼앗아 버리듯이 젊은 자식이 늙어 힘없는 아비를 쫓아내니 늙은 아비는 거리를 떠돌면서 구걸하네. 내가 늙어 지팡이에 의지하게 되고 보니 자식이란 지팡이보다도 못한 것, 자식이 귀하다고 사랑만 할 것 아니라오. 지팡이는 소나 개를 막아주고 험한 곳에선 나를 지탱해주며 가시덤불도 헤쳐가게 해주니 말 없는 지팡이가 못된 자식보다 훨씬 낫다오.
예전에 티비 프로그램 중에 추적 육십 분이란 방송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패륜범죄, 돈은 피보다 진했다라는 내용이 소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평생 땀 흘려서 일하면서 다섯 남매를 키우고 은퇴했던 김 씨는 자녀들이 장성한 후에도 현금은 물론이고 집과 자동차를 사주면서까지 자식들을 위해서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집을 갔던 딸이 하는 말이 집을 사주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돌보겠다는 약속을 하더랍니다. 그 말을 믿었던 아버지는 마지막 남은 재산을 정리해서 딸에게 넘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딸과 함께 산 지 불과 두 달 만에 갖은 구박을 당하면서 집에서 쫓겨나고 말았답니다. 집을 사주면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돌봐줄 거라고 믿었던 김 씨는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월세 이십만 원의 영세민 아파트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죠. 돈이 없는 탓일까요? 많은 자식들은 연락조차 하지 않는답니다. 이런 모습은 김 씨가 원했던 일상이 아니었죠. 열심히 돈 벌어서 자식들 고생하지 말라고 마지막 남은 재산까지 아낌없이 주었는데 어떻게 자식들이 이럴 수가 있을까 원통하고 분한 날을 보내야 했다는 겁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자식들이 괘씸해서 자식을 상대로 소송까지 불사했던 김 씨는 딸에게 준 돈의 일부를 돌려받았지만 마음속에 대못이 박힌 상처는 아물지가 않더랍니다. 그러면서 읊조리듯 이런 말을 하더군요. 결국엔 내가 잘못한 거야. 자식들이 나한테 이렇게 할 줄 몰랐어. 되돌아간다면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미 가버린 세월을 되돌릴 순 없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였든 그 결과는 언제나 자신이 감당해야 할 몫이 되고 맙니다. 이번 사건을 접할 때마다 핏줄도 믿을 수 없다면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판단이 서질 않습니다. 자신의 핏줄을 물려받은 자식들에게 배반당하는 슬픔이 무엇일지 헤아릴 순 없지만 그 어떤 아픔이 이보다 아플 수 있을까요? 모두가 그렇지는 않겠죠. 그래도 자녀를 키우는 부모라면 경제적인 면에서 자녀와의 관계 설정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이 해피엔딩으로 끝나야 하는데 실상은 반대로 끝나는 일이 적지 않으니까요. 우리 집 돈 많아. 언젠가 뉴스에서 본 적이 있는데요. 친구를 폭행해놓고 미안하다는 말은 못할지언정 돈이 많다고 말하는 아이들의 그 삐뚤어진 인성은 누가 책임져야 하는 걸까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버젓이 저질러지고 있는 엄연한 사실인 것을요. 폭행을 저지른 아이도 문제지만 그렇게 말해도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던 부모는 어떻게 응징해야 하는지 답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나이가 든다고 인성이 바뀌겠습니까?
박범신의 장편소설 소금에 이런 구절이 있더군요. 특히 핏줄이라는 이름으로 된 빨대는 늘 면죄부를 얻었다. 사람들은 핏줄이라고 말하면서 핏줄에서 감동받도록 교육되었다. 핏줄조차 이미 단맛의 빨대들로 맺어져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불렀다. 사랑이 빨대로 둔갑했지만 핏줄이기 때문에 그냥 사랑인 줄만 알았다. 스물이 넘은 자식들조차 핏줄이므로 늙어가는 아비에게 빨대를 꽂아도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이 흔한 일이 되었다. 일본의 작가죠. 마루야마 겐지가 지은 책 인생 따위는 엿이나 먹어라 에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혹독하게 비판하는 글이 실려 있습니다. 자식의 노예가 되어 벌벌 떨면서 하루하루를 사는 부모가 해마다 늘고 있다. 자식이 자립할 기회를 빼앗은 대가를 부모가 치르는 이 비극은 자립을 원치 않았던 부모에게도 상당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다. 집 안 나가는 자식을 잘못 키운 벌이다. 그래서일까요? 빨대 때문에 재정이 바닥난 부모들이 이런 하소연을 합니다. 안 주면 맞아 죽고, 반만 주면 쫄려서 죽고, 다 주면 굶어 죽는다. 큰아들은 큰 도둑이고 작은 아들은 작은 도둑, 딸은 예쁜 도둑이다. 손자 손녀는 좀도둑이고 마지막으로 사위와 며느리는 망보는 사람이다. 네, 웃자고 한 이야기로 생각할 수 있지만 쉽게 외면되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돈은 핏줄의 배신을 부르는 특별한 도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돈 없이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돈에 집착하는 마음을 모르지 않지만 핏줄까지 끊어버리는 비정함이 녹아 있을 거라고 믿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 생각을 오답이라고 말합니다. 철부지 같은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이죠. 추적 육십 분에 소개됐던 김씨의 딸이 했던 말이 귓전을 떠나지 않습니다. 집을 사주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돌보겠다. 이 말을 거꾸로 해석하면 집을 사주지 않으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돌보지 않겠다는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돌봄이 필요한 부모를 상대로 흥정하는 딸은 아함경에서 말하는 나찰 악기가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톱으로 나무를 베고 있는 나무꾼이 지나가는 행인과 이야기를 나눈 우화가 있습니다. 길을 가고 있던 행인이 열심히 나무를 베고 있는 나무꾼에게 말하길 정말 힘들어 보이는데 얼마 동안이나 나무를 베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들은 나무꾼은 말하기를 벌써 다섯 시간이나 베고 있는 거리요 라는 답변을 하죠. 그렇게 말하는 나무꾼이 안타까웠는지 행인은 재차 말을 건넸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서 톱날을 갈면 어때요? 그럼 일이 훨씬 빨라질 것 같은데요. 행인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나무꾼이 답하죠. 에이, 나에겐 톱날을 갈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톱질하느라 너무 바쁘거든요.
바쁘다는 이유로 톱날을 갈지 않은 나무꾼은 무엇이 중요한지도 모르고 코앞에 닥친 일만 하는 무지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일 것 같습니다. 조금만 고민하면 알 수 있는 해결책을 바쁘다는 이유로 묵살하는 나무꾼이 정상적 사고를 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처럼 아무리 자식을 사랑해도 돈과 관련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것이 옳은 생각은 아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돈 앞에서 핏줄도 무너지는 일이 다반사로 일어나기 때문이죠. 다른 건 몰라도 자녀를 위한 경제적 지원은 거리를 둡시다. 자녀들이 스스로 독립하고 홀로 설 수 있는 자립심을 길러주는 것이 자녀를 더 훌륭하게 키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추적 육십 분의 사례가 모든 부모와 자녀에게 적용되는 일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흘려버릴 이야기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의 노후 사십 년을 책임질 수 있는 자녀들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러므로 은퇴자 스스로 노후 사십 년을 책임질 수 있는 은퇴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십 대를 지나는 십 년의 기간을 허비하지 마세요. 은퇴 준비를 할 수 있는 마지막 십 년이니까요.